살, 무슨 살, 무슨 살, 무슨 살 이렇게 합니다.
네.
그런 것도 영향이 있어요. 근데 그런 살이 있다고 다 그렇게 사는 거 아닙니다.
음,
다 그렇게 살 것 같으면 정해져 있는데 말라고 열심히 살라고.
음, 네.
맞잖아요. 그럼 인생 허무한 거라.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경주에 있는 청풍원입니다.
네, 선생님.
예.
사실 이번 시간 주제가 이제 덕분TV나 이제 무속적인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이 여자분들이 많다 보니까 일부종사 못하는 여자들의 특징 한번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뭐 여자들의 특징보다는 사람들이라고도 해도 되나요?
네. 네, 괜찮습니다.
주색 잡기에 강한 사람들.
주색 잡기.
일부종사 안 됩니다. 그거는 현실적으로 봐도 그렇잖아. 강한 사람들.
그렇죠.
뭐 세 가지 다 가지고 있는 사람도 봤다, 나는. 그런 사람은 제가 보니까요, 말년에 폐인 됩니다.
아, 그래요?
폐인. 네, 그런 사람도 봤어요. 노름 좋아하시는 분, 저도 좋아해요.
네.
뭐 친구들하고 이렇게 뭐 하고 이래 했는데 정도껏 자기 컨트롤이 좀 필요하죠. 근데 그런 분들 대부분 보면요, 마인드 컨트롤이 안 돼요. 자기 절제가 안 된다고 봅시다. 누구나 다 100% 절제할 수는 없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 선에 맞춰서 보편적인 뭐 이런 선이 있는데 그런 선에 못 맞춰요.
음,
영으로 뭐 신으로 풀면 뭐 귀신 들렸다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사주에 좀 따라 들어오는 것도 있고. 근데 그걸로 대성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뭐 술을 좋아하시는 분은 예를 들어서 뭐 거기에 취미를 가져서 연구를 한다든가, 뭐 독특한 술을 만들어낸다든가, 뭐 여자를 좋아한다.
네. 음.
좋아하는 거 어쩝니까? 그죠? 그럼 그런 부류 속에 섞여서 그 사람, 그런 뭐 여자들의 필요한 뭐 이런 여러 가지 물건을 만들어낸다든가 연구를 한다든가 뭐 이렇게 풀어나갈 수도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가정에 신경을 안 쓰고 다른 데 하면서 산다.
밖으로 돈다 이거죠.
아,
그런 대부분의 사람들이 말년이 안 좋아요. 말년이 그렇게 살면.
네.
그건 눈은 뻔하게 보여도 보이는 거잖아. 근데 그 순간에는 자기가 최고고 자기가 좋거든.
네.
뭐 여자들 같은 경우는 또 자기 과시를 많이 하는 사람이 있어요.
네.
자, 형편에 맞게 과시를 하는 거하고 형편에 안 맞는데 환경에 맞게 과시를 하는 거예요. 주위 환경에 맞게.
네.
그런 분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성격이 강하신 분들이 있어요.
네.
여자분들은 성격이 어떻게 강하냐면 남 말은 아예 쉽게 얘기하면 무시. 남이 뭘 하면 나도 해야 돼.
내 형편에 맞게 해야 되죠.
그쵸.
형편에 안 맞게 하는 사람. 과소비가 심하다고 합시다. 그런 분들. 그 다음에 자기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기 위주로.
네네.
그런 집은 가정 불화가 자주 생기겠죠. 뭐 남편하고 이렇게 하면서도 뭐 남편이 뭔 말만 하면 이렇게 뒤집어 버리는, 뒤집어 버리는, 뒤집어 버리는. 여자분들은 좀 안타까운 게 사주에서 그렇게 묻어 나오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뭐 살, 무슨 살, 무슨 살, 무슨 살 이렇게 합니다.
네.
그런 것도 영향이 있어요. 근데 그런 살이 있다고 다 그렇게 사는 거 아닙니다.
음,
다 그렇게 살 것 같으면 정해져 있는데 말라고 열심히 살라고.
음, 네.
맞잖아요. 그럼 인생 허무한 거라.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네네네.
좀 제가 이렇게 손님 유형들 보면 여자분들은 애 놓고 산후 우울증이라는 게 있어요.
네.
근데 그런 영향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많이 휘둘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뭐 여자가 한을 품으면 온유월에도 서리가 내린다.
네.
여자들이 바람을 피면 집안이 풍지박산 난다. 그런 이야기들이 여자들이 남자들보다 성향적으로 맞아요. 강한 척해도 약해요.
네.
자기 속마음을 조금이라도 이렇게 탁 이렇게 해주면 팍 넘어가요.
음,
더 센 척하고 막 이러죠. 그거는 자기 약점을 숨기기 위해서 하는 사람도 있어요.
음,
자기 속에 있는 뭐 고통 뭐 이런 거. 과소비하는 사람들 지기 싫어서가 아니고 자기 약점도 되겠죠. 근데 여자분들은 대부분 보면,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손님을 본 유형들이나 이렇게 보면 뭐 살도 영향이 끼쳐요.
네.
끼치는데 대부분 보면 우리 일상생활에서 자기 삶에서 묻어나온 환경에서 이렇게 뒤집어지는 경우가 많고, 남자들은 아닙니다. 좀 주색 잡기에 강한 사람.
남자들은 여자들. 음,
남자들은 그게 사주에 조금 따라 들어와요.
음.
그런 영향이 좀 있어요. 남자들은.
내 남편이 주색잡기, 사주 안에 주색잡기가 있으면은 이혼할 확률이 있다는 건가요?
확률이 좀 높죠.
어,
그리고 이혼할 확률보다는 집안이 조용하지 않을 확률이 많이 높다고 합시다.
음,
그거는 이혼하고 안 하고는 자기들 선택이야. 이렇게 보면 뭐 결혼을 늦게 해야 된다, 일찍 해야 된다, 뭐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네, 네,
있는데 그 속에서 이렇게 도는 사람도 있고, 근데 사람 따라 다 틀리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크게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틀 안에 넣어보면 이제 뭐 그런 유형들이다, 그런 패턴들이다, 이렇게 저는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음,
우리가 또 상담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뭐 그런 거를 이렇게 뭐 방법이나 부적으로 쓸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있는데 그거는 이제 현실에서 안 되는 거는 저는 자르라고 합니다.
음,
항상 나는 뭐 이혼수가 있고 부부가 살이 맞아서 이렇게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뭐 이렇게 해도 될 수 있으면 그걸 이렇게 돌려주는 방법이 저는 우선이라고 봐요. 근데 그게 안 되는 사람들도 있어요. 하다가 하다가 안 되면 잘라야지.
네, 음,
그죠? 그게 이제 마지막 수단.
음,
나는 그렇게 활용을 합니다.
네,
남자들은 주색 잡기.
네.
여자들은 살 뭐 포함이 되겠지만은 보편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산후 우울증으로 인한 환경적인 영향, 이런 것들이 좀 크신 분들.
음, 음,
근데 그게 더 위험해요. 어떨 때는 남자들보다 위험해요.
네.
남자들의 바람은 살짝 부는 <laughs> 바람이라면 여자들한테 부는 바람은 태풍처럼 부는 바람, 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탁탁 이렇게 정해서 하기보다는 사람 따라 이렇게 전부 다 나뉘기 때문에 크게 이야기하면 뭐 남자는 주색잡기, 여자는 산후우울증이라고 할게요.
음, 음, 음.
여기까지만.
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